평행운동. 여기서 네가 막 이렇게 팍 던지려고 하면 안 됩니다.
네.
요래 가지고 요대로 쫙 미는 겁니다. 자, 봐보세요. 몸 쓰면 안 됩니다. 하나, 둘, 셋. 가지.
네.
쉽게 가지, 그지?
네.
그러니까 그냥 그대로 밀어주는 겁니다. 앞으로.
네.
쫙 가지. 나무까지 들어가지, 그지?
네.
힘을 너무 많이 쓰려고 하면 안 됩니다.
네.
자, 계속 보세요. 쫙 잘 가지. 저 나무까지 가네. 자, 잘 가지.
네.
그러니까 너무 세게 하려고 하면 안 갑니다. 그냥 편안하게. 자, 서보세요. 딱 서고, 릴을 잡고, 이제 상현이가 지금 아직까지 손이 작아서 그런데 조금 있으면 <coughs> 괜찮아질 거예요. 요것도 잡아줘야 돼. 편안하게. 이렇게 딱 잡고. 이렇게 가고. 자, 어디서 놓느냐면, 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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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될 거야. 그래갖고 마음으로 한 놓고, 놓고 한 세 번 해보고 나서 한번 던져보세요. 네 마음속으로. 원을 그리면 안 돼. 원을 그리잖아. 상현이 지금 이렇게 올라갔다 원을 그리잖아. 안 돼, 그러면. 평행으로 가야 돼, 평행으로. 놓고, 놓고, 이리 갈 거야. 이리 올라가면 안 돼. 바로, 바로 쫙 갈 거야. 그런 느낌. 해보세요. 그렇지. 그렇게 하면 돼. 멀리 보낼 생각하지 말고. 그렇지. 힘을 너무 세게 쓰지 마세요. 천천히, 천천히. 너무 억지로 미니까 안 가지. 너무 그러면 안 돼. 이거는 늦게 나와서 그래. 아까보다 조금만 빨리 나와주면 됩니다. 늦게 놓으면 왼쪽으로 가고 빨리 놓으면 오른쪽으로 갑니다. 자, 여기 딱 정확하게 놓은 겁니다. 그리고 룰을 울러 드니까 울러 가는 겁니다. 그냥 그대로 가면 됩니다. 하나, 둘, 셋. 그렇지. 그런 느낌. 예. 그 입력하세요. 자꾸 내려가면 안 돼. 자꾸 내려가면 빠지고, 그래, 몸이 바뀌어요. 몸은 편안하게. 그래, 빨리 놔주면 됩니다.
자, 이제 에너지는 생겼는데 상현이가 너무 힘을 쓰려고 하다 보니까 안 놔주는 거야, 늦은 거야. 그러니까 힘을 너무 쓰면 늦게 놔둔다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부드럽게 빨리 놔주면 됩니다. 예, 너무 욕심을 부리면 루어가 빨리 안 놔줍니다. 요거는 너무 빨리 놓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여기 친 게.
그렇지, 그렇지. 너무 빨리 놔서 그렇습니다. 그게 딱 100%입니다. 딱 거기에 맞아야 됩니다, 항상. 딱 앞에 거기에 맞으면 딱 맞습니다. 좋다. 이제 백이 안 나네. 그래서 서밍을 잘했어, 그래. 하나, 둘, 셋! 그렇다. 잘 간다. 잘한다. 자, 이건 빨리 놓은 겁니다. 아, 빨리 놨을 때는 우측으로 가고, 늦게 놨을 때는 왼쪽으로 갑니다. 그렇지. 뭐가 잘못됐는 거 알겠지? 예, 그걸 알면 돼. 어우, 좋다. 어우, 바로 감아보네. 행아들보다 잘하는 것 같은데. 돌리면 안 됩니다. 그렇지. 그 어렵다는 우측 꺾기가 들어가는데. 이야. 오!
이 실력이 나왔습니다.
니 너무 빨리 하는 것 같은데? 응? 오! 이제 막 힘을 실는데? 이야. 빨리 놓으면 이렇게 갑니다. 조금 늦게 놓으면 이제 왼쪽으로 가고. 빨리 놓는 타임. 그러면 절로 계속 가잖아. 그러면 몸을 조금만 요리 틀어버려. 예, 그래, 그래. 그대로 놔. 아까하고 똑같이. 응. 예, 요리로 가지. 그렇지. 조금 백 푸는 거 가르쳐 좀 잘 한다. 그렇다. 그렇다. 낚시는 뭐다?
기다림?
기다림? 아, 간지지. 다 푸는 것 같은데. 응. 이 봐라, 이 봐라, 이 봐라. 못된 거는 빨리 배운다니까. 어?
에이, 안 돼.
안 돼. 손이 짧아서. 천천히 해야지. 니가 급하게 하니까 그렇다, 이가. 천천히.
뭐 빨리 나와서 그래. 니 왼쪽으로 가고 싶지? 그러니까.
이번엔 늦게 나서 그런 거예요?
이게 완전히 늦게 나온 거고. 거기 딱 절반 정도만, 반만 빨리 놔주면 돼, 아까보다. 그렇지, 딱 그쪽으로 가야지. 자, 빨리 놓지. 그렇다. 이거는 성인인데, 완전. 금방 그걸 기억해야 돼. 어이구, 파워 봐라요. 한 15m는 좋게 가겠다. 그 정도만 하면 충분해. 오, <laughs> 뭐 신동이 아이가, 이거. 한번 삘이 딱 왔네. 와, 패대기. 그래, 이제 혼자서도 백 잘 푸네. 이거 훈련을 많이 하니까 어때요? 좋아요, 나빠요? 너무 좋지? 그러니까 낚시하기 전에 훈련부터 먼저 해야 돼. 상당히 몇 달 동안 훈련했지, 그지? 봐, 훈련하는 게 좋은 거야. 이제 한 2달 동안 계속 훈련하니까 이제 필드에 오니까네.
처음은 차점 잡고 그 다음부터 세리 훅이 비면
그러니까 타점을 딱 잡고 나서 세게 때리세요. 그렇다.
잊지 마라.
잘한다.
처음 할 때보다 너무 잘하지 않아요?
누가 이거 몇 달 된 사람이라겠노? 우와. 할아버지보다 더 빨리 배운다.
9살이 어떻게. <laughs>
패대기에 가감하게 해야 됩니다. 잘 될 때는. 그렇다. 낚시대 부러져도 할아버지 사준다. 가감하게 해야 됩니다. 잘하고 있어. 그래, 이거 백을 잡잖아. 그게 잘하는 거야.
그렇지.
백을 잡는다는 게 엄청 잘하는 거야.
그러니까 할아버지 레슨 처음 받는다 해서 그게
그렇지. 전에 1시간 딱 교육하는 게 잘하니까 봐봐라.
자전거리가 들어갔네요.
그 니는 요 앞에 요거 수초 이거 안 불안해?
네?
수초 이거 안 불안해?
아, 불안해.
여기 지금 여기도 걸리지, 여기도 걸리지, 여기도 걸리지. 여기 전부 풀이잖아, 뒤에.
네.
여기 딱 하면 여기 풀 딱 때리거든?
네.
그 상황에 어떻게 이걸 피해서 딱딱 때리지? 바로 풀인데 이게. 이게 중요하거든.
네.
할아버지 항상 그랬잖아. 이런 걸 피해서 딱 던지는 게 이게 잘하는 거라고. 상황이 엄청 잘하는 거야. 봐봐. 삼촌들보다 더 잘해, 지금.
카메라 켜고 있지롱.
카메라 켜놨는데? 우와.
자, 마지막 하고 이제 올라가자.
오케이.
과감하게, 멋지게. 예술이다.
백은 안 났고요.
안 나지, 그래. 백 훈련을 지금 계속 하니까.
마지막.
어우, 깔끔하게 끝.
가자.
카테.
이제 내년에 난리 났다. 상현이 카드 해봐라.
컷!
<laughs> 쫙 폴링. 감지 말고, 그렇지. 잘한다. 이번에는 100점짜리야. 너무 잘했어. 그리고 또 살짝 로드 끌어주세요. 끌어주고, 고기 반응 있는가 보고, 물었는지 안 물었는지 확인하고, 또 감아주고, 로드 살짝 끌어 당겨가면서 감아주고, 자, 느끼고, 이제 폴링. 자, 여기서 감지 말고 로드만 살짝 이렇게 끌어갖고 탁탁탁 액션 줘보고 살 끌어주고, 안 물었으면 감으면서 살짝 들어가고, 또 폴링. 오케이. 그런 식으로. 원래 skipping에 들어가면 그래 해야 돼. 다시 또 해보세요. 어이구야. 평균 average가 막 나오는데. 잘한다. 그 살짝 달래가면서 툭툭툭툭툭툭. 나무 입구에 나오면 폴링, 폴링. 그렇지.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멋지다. 스키핑 그렇게 해야 돼. 욕심 부리니까 안 되지. 욕심 부리면 안 돼. 자, 멋지다. 폴링. 잘한다. 상해 할아버지보다 잘하는데. 어? 지금 이제 2개월짜리가 이렇게 하면 엄청 잘하는데, 이제 제대로 필드에 오늘 처음 나왔는데, 이제 훈련만 하다가. 어? 이야. 상현이 팬들도 생기는 거 아이가? 너무 잘하는데. Oh my God. Oh my God.
이거는
상현이 사고 쳤습니다. 백 풀 수 있겠습니까? 한번 풀어보세요. 자, 오, 잘 푸네. 자, 오케이. 훈련은 실전이고 실전은 훈련이다. 오케이. 자, 할아버지가 백을 이렇게 많이 풀 때는 물에다가 이 줄을 풀으려고 했지.
네.
일단 풀어봐. 나중에는 낚시할 때는 물에다가 풀어야 돼.
네.
이야, 이 브로콜리를 푼단 말이가. 삼촌들 보고 많이 배우겠는데. 오, 조금씩 이동해 주세요. 줄이 한쪽에 많이 쌓이면 안 되니까. 자, 그렇지. 다 풀어봤는데?
네. 보세요.
오, 할아버지, 이거 감을 때 조심해. 할아버지 감아줄게. 상에 이제 혼자서 낚시를 해도 가능하겠다, 그자? 백을 다 풀어비는데.
아우, 무슨.
오, 방심하면 큰일 나지.
네.
우엄도 꼽혔다, 봐봐라.
어이.
우엄이 똥 됐네. <laughs>
와, 이런 거 같아 모르겠어.
근데 상현이가 서밍 훈련을 얼마나 열심히 했는가 이제 여기서 표가 난 거야. 바로 맞았잖아, 그제? 와, 잘했어. 고기 이거 오자보다 더 잘한 거야, 이거는. 고기는 나중에 잡으면 되는데 기초훈련이 이렇게 잘 돼 있어야 된다고. 그자? 아주 잘하고 있어. 이어 와갖고 상해금 저 통 맞출 수 있습니까?
아, 똥이요?
자, 오늘 미션입니다. 통 맞춰보세요. 똥 소리 나겠지? 자, 힘을 빼고 욕심을 버려야 됩니다. 예. 저런 데 오면 꼭 연습을 하세요. 아우, 아까비. 아, 그 타겟이 굉장히 어렵지? 아무데나 하는 거는 쉬워. 정해놓고 하면 어려워. 자, 몸을 부드럽게 하고 밀어주세요. 그냥 막 하다가 맞으면 안 되는데. 집중을 해야 되는데. 할아버지가 한번 보여줄까?
네.
그래, 다 한 세 번 정도 던져보면 알아야 되거든. 똥 소리 나지? <laughs> 할아버지 한 방에 맞추지? 딱 한 방에 맞지? 쉽지? 그래서 상현이도 욕심을 버려야 돼. 욕심이 너무 몸에 힘이 들어가면 잘 안 맞아. 자, 해보세요. 봐봐. 이게 막 때리고 이러잖아. 욕심이 많으니까. 부드럽게 해야 돼.
자, 몸 숙이지 마세요. 팔만 내려가세요. 몸 숙이지 말고. 에너지가 안 생기는데. 편한 데서 하세요. 아무리 저 최고 좋은 자리에서. 그렇다! 이야, 역시 욕심을 버려야지. 그자? 그래. 자, 이제 봐, 잘 가네. 스키핑이 다가 아니기 때문에, 에?
네.
봐, 정확도가 안 나오지. 자, 요렇게
작은 통.
이제 고마해야 됩니다.
작은 통 한 번만 맞아볼게요. 마지막. 큰 통.
작은 통 어렵지. 어? 우와. 맞았다고 해줄까? <laughs> 큰 통,
예, 컷합시다.
커터?
마지막.
맞다. 탱가핑으로 맞다. <laughs> 자, 오늘 낚시를 해보니까 어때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네.
안 피곤해요?
네.
왜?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어서.
네.
오락이 재밌지 않아?
아니요.
오락보다 낚시가 재밌어.
네.
그럼 왜 낚시 빨리 안 했을까? 그죠?
네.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틈날 때 낚시도 할아버지하고 같이 다니고 한 번씩 그래 합시다.
네.
최소한 한 달에 한 번 정도?
네.
좋아요?
네.
오늘 손맛 어땠습니까?
엄청 좋았어요.
손맛이?
마지막 때 빠진 거는 좀 아쉽고요.
자, 거기에서 뭘 얻었을까?
손맛?
아니지. 호들갑을 떨면 안 된다. 흥분을 하면 안 된다. 맞지?
네.
침착해야 된다. 그지?
네.
고기는 다음에 더 큰 게 또 물 수도 있거든. 그래서 오늘 이제 낚시를 하면, 오늘 낚시하면서 좋았던 점, 안 좋았던 점 이런 걸 이제 생각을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왔을 때는 또 고칠 거는 고치고, 더 잘하는 거는 더 잘하게 연마하고, 아까도 보면 저렇게 타겟이 있으면 훈련을 하면 참 좋아. 그지?
네.
상영이가 낚시한 지 이제 얼마나 된 것 같아요?
2달?
2달. 스피닝은 이제 할아버지가 어린이날 때 선물했지.
네.
5월 5일 어린이날 때. 그럼 뭐 1년도 안 됐잖아.
네.
근데 한참 이제 반년 지났잖아.
네.
그럼 내년 되면 이제 난리 나겠다, 그지요?
네.
올겨울에도 틈틈이 훈련을 해가지고, 이제 내년에는 이제 끝장내야지.
네. 네. 그래야죠.
안 추운 날 이제 할아버지가 한 번씩 와서 낚시합시다.
네.
자, 화이팅 한번 하고 끝낼까?
네.
하나, 둘, 셋, 화이팅!